교회를 오래 다니면 천국과 지옥은 익숙한 단어입니다. 너무 자주 들어서 이제는 새롭게 느껴지지 않고 이미 다 알고 있는 이야기처럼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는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로 마음속에서 정리되어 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신앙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익숙함이 꼭 바른 이해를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조금씩 알게 됩니다. 많이 들었다는 것과 제대로 알고 있다는 것은 다를 수 있고 오래 다녔다는 것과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것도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삶의 선택과 기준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천국은 막연히 나중에 받는 보상처럼 생각되고 지옥은 두려움을 주기 위한 이야기 정도로만 남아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신앙은 점점 현재의 삶과는 거리가 생기고 믿음은 지식이나 습관으로 머물기 쉬워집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천국과 지옥은 단지 죽은 뒤에 가는 장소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기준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주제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 신앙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고 삶의 선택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천국과 지옥에 대해 우리가 자연스럽게 품어왔던 생각을 돌아보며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들도 쉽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지옥은 단순히 벌을 받는 곳으로만 오해되기 쉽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지옥에 대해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지옥은 자연스럽게 잘못한 사람이 벌을 받는 곳, 무서운 장소, 가능하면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로만 남아있을 때가 많습니다. 신앙생활 속에서도 지옥은 경고를 주기 위한 개념으로만 등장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유 역시 벌을 피하기 위한 선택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해는 지옥을 너무 단순하게 만들고 동시에 하나님에 대해서도 좁은 시선으로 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옥은 단순히 벌을 주기 위한 공간이라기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상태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고 사랑의 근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라진다는 것은 생명과 사랑의 근원에서 멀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옥은 하나님께서 분노로 사람을 내치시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아가겠다는 선택이 끝까지 이어진 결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옥은 형벌의 강도를 강조하는 개념이 아니라 관계의 부재를 보여주는 개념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억지로 붙들어 두시는 분이 아니라 끝까지 선택을 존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 선택까지도 강제로 막지 않으시고 그 선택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그대로 두십니다. 지옥은 하나님께서 갑자기 만들어 놓은 두려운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원하지 않는 마음이 굳어져 버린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면 이 이해가 더 분명해집니다. 그 이야기에서 강조되는 것은 고통의 장면보다 부자의 마음이 쉽게 바뀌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는 고통 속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기준과 요구를 중심에 두고 있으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방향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는 지옥이 단순히 벌을 받는 장소라기보다 이미 이 땅에서 형성된 마음의 방향이 그대로 이어진 상태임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지옥을 이해하면 신앙의 초점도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우리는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두려움 중심의 신앙에서 조금씩 벗어나게 됩니다. 대신 지금 내 삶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더 깊이 돌아보게 됩니다. 지옥은 죄가 많아서 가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끝까지 원하지 않는 선택의 결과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신앙은 행위보다 관계를 중심으로 다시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또한 이 이해는 하나님을 더 따뜻하게 보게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벌주기 위해 지옥을 준비하신 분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기 위해 계속해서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인격적으로 존중하시기에 선택의 자유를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지옥은 하나님의 잔혹함을 보여주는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함께 드러나는 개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옥을 단순한 벌의 장소로만 이해하면 신앙은 쉽게 긴장과 두려움에 묶이게 됩니다. 그러나 지옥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로 이해하게 되면 우리는 두려움보다 선택의 방향을 더 진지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정죄로 부르시는 분이 아니라 관계로 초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조금씩 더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둘째, 천국은 보상 개념으로만 설명되기 쉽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천국을 자연스럽게 보상의 개념으로 이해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나중에 천국에 가게 되고 잘 참고 견디면 그에 대한 상급을 받게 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지금의 삶을 버티게 해주는 미래의 보상처럼 여겨지기도 하고 현실에서 힘든 이유를 설명해주는 마지막 선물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이런 이해는 얼핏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천국을 너무 좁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천국은 단순히 수고에 대한 대가가 아닙니다. 천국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완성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나중에 받는 보상이기 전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방향을 말합니다. 만약 천국을 보상으로만 이해하면 신앙은 점점 계산적인 모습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얼마나 했는지, 얼마나 참고 버텼는지, 얼마나 헌신했는지를 스스로 따지게 되고 그 기준으로 자신의 신앙을 평가하게 됩니다. 이런 신앙은 쉽게 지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보상 중심의 신앙은 늘 비교와 부족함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나는 충분히 한 것 같은데도 마음이 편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보면 더 잘하는 것처럼 느껴져 스스로를 작게 여기게 됩니다. 결국 천국을 바라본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보다 나의 행위와 성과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천국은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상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실 때 단순히 나중에 가는 장소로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해 있는 나라로 말씀하십니다. 이는 천국이 단절된 미래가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되는 관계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자체가 이미 천국의 방향을 향하고 있는 삶입니다. 성경에서 바울은 자신의 신앙 여정을 돌아보며 자신이 달려갈 길을 마치기까지 상을 바라본다고 고백하지만 그 중심에는 늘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는 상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따랐다기보다 하나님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천국은 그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온 삶의 자연스러운 완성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천국은 열심히 산 사람에게 주어지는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선택한 사람에게 열리는 삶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천국을 바르게 이해하면 신앙의 태도도 달라집니다. 우리는 더 이상 천국을 얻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 걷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순종도 나오고 헌신도 나오며 변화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천국을 보상으로만 이해할 때 신앙은 부담이 되지만 천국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이해할 때 신앙은 방향이 됩니다. 무엇을 더 해야 하는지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걷고 있는지를 묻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상으로 부르시는 분이 아니라 관계로 부르시는 분이심을 알게 됩니다. 천국은 나중에 받는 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분명한 방향입니다. 셋째, 지옥은 죄가 많은 사람만 가는 곳으로 생각되기 쉽습니다. 우리는 종종 지옥을 이야기할 때 아주 큰 죄를 지은 사람들, 특별히 나쁜 일을 저지른 사람들만 가는 곳처럼 떠올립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신을 그 범주에서 조금 멀리 두려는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나는 저 정도는 아니니까, 나는 그래도 믿음 안에 있으니까, 나는 최소한 저 사람들보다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마음 한쪽에 자리 잡을 때도 있습니다. 이런 생각은 겉으로는 신앙적인 판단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지옥을 너무 단순하게 이해하고 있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지옥을 죄의 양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죄가 많으냐 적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죄가 많아서 지옥에 간다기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끝까지 원하지 않는 마음이 지속될 때 어떤 결과가 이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옥은 특정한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스스로 돌아보아야 할 신앙의 질문이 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을 비교하며 안심하려고 합니다. 저 사람보다는 낫고 저 정도의 죄는 아니며 나는 교회도 다니고 예배도 드린다는 이유로 마음을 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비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라보는 시선을 흐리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비교하지 않으시고 죄의 목록으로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관계를 보십니다. 지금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 아니면 나 자신을 중심에 두고 있는지를 바라보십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세리의 기도를 말씀하신 장면을 떠올려 보면 이 부분이 분명해집니다. 바리새인은 자신의 행위와 도덕성을 근거로 하나님 앞에 섰고 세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인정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겉으로 보면 바리새인이 훨씬 더 나은 신앙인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받은 사람은 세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는 죄의 크기보다 마음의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조용히 드러냅니다. 지옥을 죄가 많은 사람만 가는 곳으로 이해하면 신앙은 쉽게 자기 의로 기울어집니다. 나는 아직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 회개는 형식이 되며 하나님을 향한 갈망은 점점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옥을 관계의 단절이라는 관점으로 바라보면 신앙은 훨씬 더 진지해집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 있는지, 하나님을 진심으로 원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이용하거나 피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하게 됩니다. 이 이해는 두려움을 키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은혜를 더 분명하게 보게 합니다. 만약 지옥이 단순히 죄의 양으로 결정된다면 우리는 누구도 소망을 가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의 무게보다 관계의 회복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사람을 정죄로 부르지 않으시고 관계로 초대하십니다. 지옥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는 마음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겁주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관계를 선택하도록 부르고 계십니다. 지옥을 죄가 많은 사람만 가는 곳으로 오해할 때 신앙은 멀어지지만 지옥을 관계의 문제로 이해할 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넷째, 천국과 지옥을 바로 이해하면 삶의 기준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을 어떻게 이해하느냐는 단지 신학적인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바라보는 기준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약 천국을 막연한 보상으로, 지옥을 단순한 형벌로만 이해한다면 신앙은 자연스럽게 계산적으로 흐르기 쉽습니다.
무엇을 하면 얻고 무엇을 하면 잃는지를 따지게 되고 신앙은 점점 현재의 삶과 분리된 개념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보다는 결과와 보상에 더 마음이 쏠리게 됩니다. 그러나 천국과 지옥을 관계의 관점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면 삶의 기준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천국은 언젠가 도착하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방향이고, 지옥은 벌을 받는 공간이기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끝까지 거절한 상태라는 사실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신앙은 나중을 대비하는 보험이 아니라 지금의 삶을 이끄는 중심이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먼저 묻기보다 지금 내가 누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 기준이 바뀌면 삶의 선택도 달라집니다. 성공을 바라보는 기준이 달라지고 관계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집니다. 이전에는 남들보다 앞서 가는 것이 중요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는지가 더 중요해집니다. 손해처럼 보이는 선택 앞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는 쪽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게 됩니다. 천국을 향한 삶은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머무는 삶이라는 사실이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만들어진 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주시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에 있다. 이 말은 천국을 바라보는 시선을 분명하게 정리해 줍니다. 천국의 핵심은 환경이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과의 온전한 만남입니다. 그래서 천국을 바로 이해하면 신앙의 목표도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잘해내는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지 않고 하나님 안에 머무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지옥에 대한 이해 역시 삶을 바꿉니다. 지옥을 두려움의 도구로만 이해할 때는 신앙이 억지로 유지되지만 지옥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로 이해할 때는 마음이 달라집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공허한지를 깨닫게 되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됩니다. 지옥은 우리를 위협하기 위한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지하게 관계를 원하시는지를 보여주는 반대편의 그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을 바로 이해하면 신앙은 더 이상 막연하지 않습니다. 삶의 방향이 분명해지고 선택의 기준이 단순해집니다. 무엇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드는지, 무엇이 그 관계를 흐리게 만드는지를 스스로 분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점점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과로 평가하시는 분이 아니라 관계 안으로 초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천국과 지옥에 대한 바른 이해는 결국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이끌어주는 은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두려움이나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머무는 삶을 선택하게 하시고 익숙함 속에 가려졌던 마음의 방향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리게 해주옵소서. 천국을 얻기 위해 애쓰는 신앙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지쳐있는 마음에는 위로를, 흔들리는 마음에는 다시 설 수 있는 힘을 더해 주옵소서. 매일의 선택 속에서 결과보다 관계를 먼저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 없이 살지 않겠다는 작은 다짐을 오늘도 이어가게 하시며 넘어질 때에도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용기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걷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